Yo, hello everyone. It's 옥티. 옥쌤과 함께하는 거꾸로 수학 이 Flip Learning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배웠던 분수방정식의 풀이 계속, 계속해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문제 몇 개 풀어볼게요. 네, 지난 시간에 이제 수업 시간에 여러 개의 분수식이 있는 경우와 치환하는 경우를 다루려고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아서 수업 시간에 뺐어요. 자, 이제 다음 시간에, 다음 수업, 다음 수업 시간에는 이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풀어볼 거예요. 그 전에 선생님이 예제를 통해서 어떻게 푸는지 풀이 방식에 대해서 좀 알려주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두 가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예제 이 번입니다. 여러분 교과서 페이지 십오에 있는데요. 자, 분수방정식을 풀어라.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삼 단계로 풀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준 다음에 나온 정방정식을 풀, 풀고 그 다음에 무연근을 체크해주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최소 공배수를 곱해볼까요? 분모의 최소 공배수. 그럼 양변에 무엇을 곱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분모의 최소 공배수니까 x 마이너스 일, 다음에 x 플러스 일, 다음에 x, x 플러스 일을 양변에 곱하면 될 것 같다. 곱. 자, 그러면 양변에 곱해 봅시다. 자, 왼쪽에 x 플러스 일, 다음에 x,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어, 이거 뭐야? 어. 자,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이는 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자, x 플러스 이, 다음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그래, 그러면은 여러분들 잘 보면 이거 몇 차식 나올까요? 그렇죠? 삼 차식 나오겠죠? 그렇죠? 삼 차식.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예요. 어, 결과적으로는요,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게는 되어 있지만 중간에 삼 차식을 전개해야 하는 어려움을 겪게 돼요. 그러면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방법이 다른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새로운 방법을 어, 알려주려고 합니다. 어, 별건 아니고요. 어떻게 하면 간단해지는지 좀 생각을 해봤더니 통분을 해보는 거예요. 좌변은 좌변대로 통분하고 우변은 우변대로 통분하는 거죠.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양, 좌변을 통분해 봅시다. 좌변 통분하면 음, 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분의, 자, 왼쪽에는 x 플러스 일이 갑자기 없던 게 생긴 거니까 x 플러스 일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어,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우변도 한번 통분해 봅시다. 그러면 x, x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이에서 이제 x를 빼면 된다. 자, 이렇게 될 거예요. 왼쪽에 좌변을 정리해 볼까요? 자, x 마이너스 일. 아, 선생님이 글씨를 참 못 쓰네요. 이거 연습 좀 해야겠어요. 자, 하면 정리하면 오, 분자가 간단하게 이가 나오네요. 그렇죠? 그리고 우변도 위에 분자를 정리해보면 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어떤가요, 여러분? 좀 간단해진 것 같나요? 그럼 양변에 이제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양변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x 플러스 이를 곱하는 거죠. 자, 이거를 이제 네모를 치면 여기 왼쪽에도 똑같은 걸 곱해줘야 좌변도 서럽지 않겠죠. 자, 곱해주면, 곱해주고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면 이 x 플러스 이, 어, 여기 x는 자, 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 된다. 어, 양쪽에 똑같이 이도 있으니까 이도 없애버립시다. 이분의 일로 곱하면 없어지겠죠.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자, 정리하면 이 차식이 나오지 않을까? 이 차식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이네요. 어, 야, x제곱까지도 없어지네요. 없애면 결국에 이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방정식 풀었으니까 끝났네요. 그렇죠? 틀렸어요. 자, 뭐가 틀렸어? 자, 얘가 무연근이 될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죠. 그렇죠? 자, 분수방정식은 항상 무연근을 챙겨줘야 된다는 거. 자, 그러면 무연근의 후보가 될 수 있는 애가 뭐가 있는지 살펴봅시다. 자, 여기 맨 왼쪽에 있는 이 항에 대해서 무연근이 뭐가 나올 수 있어요? 일. 그렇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얘는 영, 얘는 마이너스 이가 될 수 있다. 무연근의 후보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정방정식에서 구한 마이너스 이분의 어, 정방정식에서 구한 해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요. 자, 무연근의 후보 중에 있나요? 없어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우리가 원하는 분수방정식의 해가 된다는 거예요. 자, 됐나요? 오케이, 끝. 자, 여러분들 역시 같은 페이지 십오 페이지에 있는 사 번의 괄호 이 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예제 이 번 푼 것처럼 한번 풀어볼까요? 문제를. 어, 통분을 해볼게요. 그럼 통분을 해보면 좌변을 통분해보면 x 플러스 오, x 플러스 팔분의 어, x 플러스 팔 더하기 x 플러스 오가 돼버려요. 그쵸? 어, 우변도 뭐 어떻게 정리가 되겠죠? 통분을 하면. 자, 그런데 이거 왼쪽에 있는 좌변에 있는 이 분자에 있는 식들을 정리해보면 이엑스 플러스 십삼이 돼버려요. 자, 그러면 음, 분모에 아까는 분자에 요 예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분자에 어, 어떤 식에다가 식 두 개가 이렇게 있고 이, 그 다음에 어떤 식 두 개에다가 이렇게 이, 이렇게 간단하게 나왔었는데 여기는 봐요. 음, 간단하지가 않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 양변에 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곱하면 또 삼 차식이 전개 과정에 나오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예제 이 번을 풀었던 것처럼 간단히 될까?
여러분들 선생님이 어, 몇몇 친구한테 강조를 했는데요. 항상 수학 문제는 기본으로 돌아가야 돼요. 우리가 배웠던 기본 유형, 기본 유제로 돌아가야 된다. 우리가 새로운 문제를 맞닥뜨리면 그 문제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배웠던 기본 유제로, 기본 유형으로 모양을 바꿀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럼 예제 이 번이 우리가 배웠던 어떤 기본 유형의 하나일 텐데요. 그거, 그러면 이 사 번의 괄호 이 번 문제는 어떻게 하면 예제 이 번처럼 바꿀 수 있을까? 아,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일단 여기는 플러스가 있, 있네요. 그렇죠? 근데 여기는 뭐가 있죠? 어, 예제 이번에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들이 있네요. 그럼 마이너스로 바꾸면 아, 통분을 했을 때 분자가 간단해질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음, x 플러스 육을 좌변으로 보내고 x 플러스 팔을 우변으로 보낸다면 어, 비슷한 식이 나오지 않을까? 그럼 정리를 해보면 x 플러스 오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육분의 일는 x 플러스 칠분의 일 마이너스 x 플러스 팔분의 일 이런 식으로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눈치를 챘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여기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랑 x 플러스 일 차이가 얼마예요? 차이가 이 나죠. 자, 그리고 x랑 x 플러스 이도 차이가 이밖에 안 나요. 자, 여기도 잘 보면 x 플러스 오랑 x 플러스 육도 차이가 일 나고요. x 플러스 칠, x 플러스 팔도 차이가 일 나요. 어때요? 이 이랑 이 이랑 같듯이 여기 일이랑 일도 같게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주면 어, 예제 이 번을 풀었던 것처럼 똑같이 풀 수가 있다. 자, 그 뒤에 설명은 선생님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자, 어떻게 푸는지 이해가 가나요? 네, 좋아요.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직접 찾아와서 질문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여러분 교과서 십육 페이지에 있는 예제 삼 번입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죠. 자, 이 분수방정식과 방금 전에 봤던 분수방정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살펴보면 어, 분자에 x에 관한 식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러, 이거, 이거 있으면 안 되잖아, 그치? 지난번엔 기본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랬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돌아갈 수 있을까? 분자에 있는 x를 없애주면 되겠죠? 자, 어떻게 없애는지 한번 봅시다. 어, 맨 왼쪽에 있는 항 x 플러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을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이거 어떻게 하면은 위에 있는 x를 없앨 수 있지? 아, 분자를 분모로 나눠주면 되겠죠. 어, 여러분들 작년에 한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작년에 배웠던 책을 꺼내서 살펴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나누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일 플러스 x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정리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때요? 분모의, 아, 분자에 어, x가 사라졌죠? 어, 상수만 남았다 이거야. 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맨 왼쪽에 있는 건, 음, 방금 정리했듯이 이렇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에 있는 항은요, 마찬가지로 정리해보면 x 플러스 사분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는 역시 일 플러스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x 플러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돼요. 자, 양변에 일, 일, 어, 일, 일 각각 두 개씩 있네요. 그러면 어차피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다 사라질 거예요. 그리고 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가 있단 말이야. 자, 이것들 양변에다가 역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라지겠죠? 그러면 이것들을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될까? 자, x 플러스 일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사분의 일는 x 플러스 이분의 일 더하기 x 플러스 삼분의 일이 된다. 어때요? 자, 이 유형 어디서 봤었죠? 네, 바로 방금 전에 봤었던 어, 십오 페이지의 사 번의 괄호 이 번과 똑같은 유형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우리 방금 전에 그거 어떻게 푸는지 확인했잖아. 그럼 이것도 똑같이 풀면 되겠죠? 네, 답은 여러분들이 직접 구해보도록 하세요. 오케이. 예, 여러분. 자, 지금 시계를 보아하니 십 분이 좀 지나 있네요. 아, 미안합니다. 여러분. 십 분 내로 만들려고 했는데 아, 이 문제까지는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양해를 구할게요. 자, 여러분 교과서 페이지 십칠에 있는 예제 사 번입니다. 자, 이 문제를 역시 우리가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음, 분수방정식의 기본적인 풀이 방법 삼 단계를 거치면 사 차식이 나와요. 자, 이거 얘 사 차식이 나와버려요. 왜냐면 분모에 있는 최소 공배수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양변에 곱해버리면 어, 사 차식 나오겠죠? 나와버려요. 그러면 여러분 풀 수 있겠어요? 좀 풀 수야 있겠지만 좀 힘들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좀 간단히 풀 수 있을까? 네, 치환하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치환, 묶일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딱 보이죠, 여러분? 고등학교 이 학년 정도라면 파악할 수 있겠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치환하자 이거예요. 어떤 large x라고 치환을 해볼까요? 그러면 이 식은 x 마이너스 x분의 삼은 이 이렇게 된다. 오, 되게 간단해졌네요. 그렇죠? 그러면 양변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 x를 이제는 곱해도 이 차식밖에 안 나오니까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양변에 large x를 곱합시다. large x를 곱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어, 삼, 그 다음에 는 이 large x 이렇게 되겠네요. 정리하면 음, 틀렸죠? 정리하면 x, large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large x 마이너스 삼은 영. 어때요? 되게 간단하죠? 어, 이거 그리고 이 인수분해까지 되네. 어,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large x는 삼 또는 large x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구하려고 했던 게 large x였어요? 아니죠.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small x, 작은 x의 해란 말이에요. 그러면 다시 치환했던 걸 돌려야겠죠? 네, 그러면 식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 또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이것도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그럼 이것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 어휴. 그러면 x는 삼 또는 x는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자, 이것도 풀어보면 일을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
완전, 완전 제곱식이네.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x는 일 이렇게 일 이렇게 나와요. 어, 자, 그럼 정방정식을 다 풀었네요. 그럼 이 세 가지가 이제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틀렸어요. 네, 틀렸어요. 자, 뭘 틀렸어? 아직 우리는 무연근을 체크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자, 무연근의 후보가 될 수 있는 놈을 찾아야겠죠? 자, 무연근의 후보가 될 수 있는 놈 찾아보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뭐만 아니면 된다? 영이 아니면 된다 이거잖아. 그치? 그럼 얘를 영으로 만들게 하는 게 무연근이잖아요. 그럼 얘를 영으로 만들게 하는 걸 찾아보자 이거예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을 만들게 하는 x는 누구냐? 자, 묶어보면 x 마이너스 이는 영, 어, x는 영이거나 또는 x는 이이기만 하면 요 분모에 있는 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가 영이 된다. 다시 말하면 무연근의 후보가 될 수 있는 애는 x는 영이거나 x는 이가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방정식에서 구했던 해는 삼 마이너스 일, 일이란 말이에요. 그쵸? 해당되는 놈이 있나요? 없네요. 아, 그러면 이 분수방정식의 해는 삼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아, x는 일, 모조리 다 될 수가 있겠네요. 어떤가요? 자, 치환하는 경우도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괜찮나요? 네, 좋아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수고 많았고요. 오늘 선생님 얼굴을 좀 집어넣어 보려고 했는데 어, 힘들어요. 네, 오늘 얼굴이 별로 안 좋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수고 많았습니다. 피스! 수업 시간에 만나요.